대접도 받고 내가 한국 바다니까 그동안 고생한 보람만큼 뺏긴 만큼, 응?
음.
눈물의 세월 흐른 만큼 너무 마음이 약해서 없는 사람 보면 꼴을 못 봐서 다 내 거 주다가 부모 유산도 못 지켰던 분들도 이제는 내가 읽어서 그 자식들이 또 잘 되고.
음. 네네네.
안녕하세요. 쪽집게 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가워요.
네. 선생님, 오늘은 자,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닭띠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상반기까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고 어떤 성격, 성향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닭띠 여러분들 부지런한, 응? 새가 모이를 더 먹는다 그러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닭띠 여러분들 되게 부지런해요.
음.
활발하고 말도 잘하고
네네네. 음.
그 재치도 있고 굉장히 좋아요.
네네네.
어떻게 할까? 아우, 진짜 닭띠 여러분들이 똑똑하신 분이 많아요.
음.
근데 부모의 인덕도 많아. 이 닭띠 여러분들이.
네네네.
근데 부모님이 계실 때까지는 윤택하고 사랑받고 존경받고 풍족하게도 살아요.
음. 풍족하게. 네네네.
근데 연월일시가 틀리잖아요, 사람은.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사주가 태어나고 부모한테 이름을 받아서 그 이름 속에도 사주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좋은 이름을 받으면 그 이름값을 한단 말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닭띠 여러분들이 이름을 잘못 받으면 패가 망신합니다. 진짜 그 윤택하고 저랑 그 집안이 폭탄 망해버려.
음. 음.
암만 갑부 천석군 만석군이라도 그 재물을 다 쪼아서 없어지는 것처럼 희한하게 없어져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인정이 너무 많아. 너무 착해 또 닭띠들이.
음. 음.
그 불쌍한 사람 보면 꼴을 못 보네.
아.
안쓰러워서.
음.
응. 그 결혼을 해도 이게 한 번, 두 번 결혼하는 게 아니야 또.
음.
닭띠.
아, 일부 종사 못 하시는.
일부 종사가 어려워요.
아.
닭띠들이. 많이 하는 사람은 6번, 7번도 합니다.
어?
진짜로. 2, 3차까지 가면
음. 선방이에요?
엉망이지.
야.
왜냐면 닭띠들이 정말 착하고 인정 많고 그런데 자기 마음을 못 따라주면 못 견뎌.
음.
그리고 또 싫증도 빨리 느껴. 이 닭띠 여러분들이.
음. 네네네.
근데 이 사주 연월일시에 따라 틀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닭띠 여러분들이 그래서 많이 뺏겨요.
그렇죠. 우여곡절도 많이 있으셨겠네요.
왜곡들이 너무 많죠.
음.
그렇게 여러 번의 이게 배우자를도 제 짝을 못 만나고 그리고 부모의 유산도 제대로 못 지키는 그런 다 이렇게 없어지는 이상하게 뭐 채 속으로 우리가 채가 있잖아요.
음.
그건 돌을 걸려내야 되는데 돌을 빠지라고 있는 건데 내 재물만 빠지고 돌만 남아.
네네.
이 닭띠들이 습성이 나중에는 내 재물은 어디로 갔는지 없어.
음. 네네네네.
근데 돌만 남아있어. 먹지 못하는 돌.
음.
뭔 말인지 알죠?
네네.
그러니 누가 다 뺏어가도 그걸 몰라.
음.
그걸 몰라. 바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순하시고 주변 분들을 잘 베풀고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그거를 좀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많이 힘드셨겠네요.
그렇지. 그 착한 게 흠이지.
음.
착한 게 사람이 이게 좀 깨도 많고 좀 이렇게 좀 똑똑하고 그것도 타고난 <laughs> 사주팔자야.
네네네.
근데 닭띠의 습성을 보면은 그게 착한 거를 이용을 많이 당해.
음.
그게 참 안타깝다 봐요.
그렇네요.
그래서 재산도 못 지키지, 사업을 해도 몇 번 수십 번 망하지.
음.
항상 그냥 고통의 나날. 나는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병이라 그래. 그 고포증이라 있잖아.
음.
높은 데 올라가면 이게 고풍지 뭐 이렇게 건물이 무너질 것 같고 막 그런 거.
네네네. 네네네. 음.
그런 자기 마음을 자기 스스로 못 다스려.
아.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그 어디 갇히면 그냥 금방 거기 문이 거기 어디 갇혀가지고 못 나올 것 같고, 그래서 하는 일도 안 되고 누구를 해도 뒤통수를 맞고 항상 가슴이 찌지게 아파.
음. 그렇네요. 그럼 지금까지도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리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셨을 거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닭띠분들인데 그래도 이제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들어갔잖아요, 선생님.
너무 많지. 네.
닭띠분들 하반기에는 조금 이제 분위기 반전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하반기 하면 닭띠 여러분들이 계묘년이죠. 이제 하반기 좋아요. 그래도 운기상으로는 이렇게 보면 예, 할머니가 볼 때 그래도 기상이 이렇게 흐르고 기가 좋은 기가 무지개 기가 흐른다 그러잖아요.
네. 네네네.
우리가 옛날부터 무지개가 흐르면은 그 집에 꽂히면은 이래 왕이 생기고, 응?
네네네.
왕비가 생기고, 여자는 임금의 어?
네네네. 네네.
처가 되고 이제
그렇죠.
중전으로 간택된단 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듯이 사람이 어떻게 맨날 고통만 있겠습니까? 이 착하신 닭띠 여러분들 정말 너무 착해.
그럼요.
그거 너무 당하고.
음.
근데 무지개가 꽂힌다는 거 한마디로 말해서 좋은 일이 되는 소리야. 너무 좋은 일이 그만큼 이제는 좀 편하고 착하니까 보상 받아야지.
음.
맨날 뺏기기만 하고 맨날 주고만 살 수는 없잖아.
그럼요.
응? 그리고 우리 닭띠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갈수록 갈수록 나날이 나날이 우리가 곡식을 심으면 벼를 심으면 벼가 익잖아요.
네네네.
이제 익어가지고 다 이렇게 벌판에 황금바다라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황금바다. 그런 식으로 먹을 게 많아.
네네네. 음.
먹을 게 많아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반기 얼마나 좋습니까? 재물도 쭉쭉쭉쭉 빠졌던 분들은 재물도 이제 그리고 쭉쭉쭉쭉 반대로 올라와. 재물이 반대로 올라와서 이제 진급도 하는 사람은 진급도 잘 될 것이고, 응?
음. 음.
이제 장사, 사업 그게 안 됐던 분들 정말 이렇게 무역하거나 그래도 서류가 다 잘 됐는데 꼭 꽝 했던 분들은 이제는 서류가 완벽하게 해서 그 서류에서도 내가 이득되는 쪽으로,
음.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이렇게 모아지고 좀 이제 뺏기는 게 아니라 쌓을 수 있는 그런 하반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내가 먹을 게 많이 생기는 운이지.
음.
황금, 벼가 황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벼가 황금바다로 딱 일궈졌다는 건 곡식이 내가 이제 수확만 하면 되거든.
음.
이제 수확만 걷어들이는 그런 하반기가 될 거예요.
어. 좋네요, 선생님.
많이 좋죠.
진짜 좋네요. 그러면 뭐 금전, 재물, 문서, 인복 뭐 여러 가지로 다 운기가 상승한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선생님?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은, 많은 사람들한테도 대접도 받고, 내가 황금바다니까 그동안 고생한 보람만큼 뺏긴 만큼, 응?
음. 음.
눈물의 세월 흐른 만큼 너무 마음이 약해서 없는 사람 보면 꼴을 못 봐서 다 내 거 주다가 부모 유산도 못 지켰던 분들도 이제는 내가 읽어서 그 자식들이 또 잘 되고, 자식들을 그 결과치가 그거 아닙니까?
음. 네네네. 음. 그렇죠.
남편이 하던 일 안 됐던 거 남편도 잘 되고, 내가 하던 일도 내가 또 그것도 성사를 해서 걷어들이는 수확이 좋은 운이에요.
음.
그래서 올라가는 운이고, 이게 나는 이게 멋지다고 합니다.
음. <laughs> 그렇네요.
먹을 게 많은 건 좋잖아요.
그럼요. 우리 닭띠분들도 정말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당하기만 하시고 좀 속으로 눈물을 많이 흘리셨지만 이제 하반기에는 선생님 말씀처럼 좀 쌓을 수 있고 많이 무지개가 딱 내려오듯이 그런 운기가 들어왔다고 하니까 기운 나셔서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고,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 닭띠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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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띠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하반기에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또 웃는 일이 많을 테니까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저기 하시고 답답하시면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은 또 이렇게 결과치로 또 이렇게 혼자 못하는 거, 또 이렇게 상담으로 해서 풀어서 또 답을 얻을 수도 있잖아요. 예, 좋은 일만 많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